응? 이십까지 처음 경험시켰는데 말이지. 유미가
소리윤 안녕하세요. 라이브 방송 지금 라이브 중이고 십 분만 할 거예요. 십 분만. 이 라이브 중에 사셔야지만 둥둥둥 투, 둥둥둥 씨알 이 자석을 무료로 조립해서 보내드리고요. 다양한 혜택이 있어요. 예, 특가, 지금 특가예요. 아주 저렴하게 십 분 안에 결제하신 분만 그 후진벨 라이브는 수요일날 밤 열 시 십 분에서 이십 분 사이 딱 십 분만 하고 있고요. 지금 라이브 중이에요. 지금 그 구매하시면 라이브 혜택이랑 뭐 둥둥둥 투, 둥둥둥 씨알 이 자석을 말 오천 원 주고 안 사셔도 저희가 조립해서 보내드리고, 스토어지 말람 신청하시면 또 할인되고, 방송 중에 결제하시면 물건 받고 구매 확정 누르면 또 삼 퍼센트가 또 적립돼요. 그 돈이랑 비슷하니까. 예, 다양한 혜택이 있고, 왜 방송 보고 구매했는데 자석이 없냐? 예, 라이브 중에 방송을 보셔야 돼요. 이거 뭐 유튜브 녹화 방송, 재방송, 네이버 녹화 방송, 뭐 동영상 보고 사셔, 사시면 없어요. 지금 네, 수요일 밤 열 시 십 분에서 열 시 이십 분 사이 라이브 중에 결제하셔야지만 이 혜택이 있는 거예요. 네, 방송 중에 결제하시면. 저희는 후진벨 판매하는 거예요. 후진 넣으면 이렇게 아주 고급적인 소리. 요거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계명이고요. 소리가 볼륨 조절이 돼요. 그리고 방, 에폭시 방수 처리했고 지금 소리를 굉장히 작게 해놨어요. 이거 차가 후진하면 그 뒤에 있는 보행자가, 어린이나 보행자가 내 차가 인지시켜주는 거예요. 차가 후진하고 있다는 걸. 요즘 차가 워낙 조용하니까 이렇게 연결해놨고요. 요건 둥둥둥 투예요. 제일 많이 판매되는 거. 예, 소리가 제일 좋아서 제일 많이 판매되는 게 둥둥둥 투고, 이 자석이 옵션 오천 원인데 조립해서 그냥 보내드려요. 방송 중에 사시면 특, 특가에 혜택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둥둥둥, 둥둥둥 투는 그냥 후진 넣으면 이렇게 소리만 나는 거예요. 후진 넣으면. 예, 자석이 있고, 그리고 둥둥둥 씨알. 씨알은 두 가지 기능이에요. 씨알. 후진 넣으면 이렇게 소리가 나고 보조 클락션, 예, 스위치가 하나 더 있어요. 이거 차 옆에 이렇게 딱 붙이는 건데, 그 골목길 같은 데서 차가 겨우 한 대 지나가잖아요. 그럴 때 앞에 있는 보행자가 내 차를 인지 못할 때 순정 크락션 빵빵 누르지 마시고 이 보조 크락션을 딱 누르면 앞에 있는 보행자가 놀라지 않고 피해주는 거예요. 둥둥둥 씨알 두 가지 기능이에요. 후진 넣으면 소리 나고, 저희가 특허 상표까지 다 있는 거예요. 이 금형으로 국내에서 다 이거 찍어서 만드는 거예요. 보시면 특허 상표 낸 거고요. 소리윤. 그리고 이게 뒤에 보면 소리윤이라고 양각으로 글자 찍혀 있어요. 이거 국내에서 다 금형 파가지고 국내에서 다 제작하는 거예요. 수작업으로 다 만드는 거고요. 네, 둥둥둥 투, 둥둥둥 씨알이 제일 많이 판매되고, 저희가 또 이번에 개발한 게 뭐 그 문콕 제품도 있고, 그 둥둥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라고 또 만들었어요. 이거, 이거는 그냥 여성 음성으로, 이것도 볼륨 조절돼요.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겸용이고요. 여성 음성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그냥 말로, 예, 말로 누구나 쉽게 그냥 딱 들으면 감각적으로 아, 비켜달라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게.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후진을 넣으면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렇게.
차량이 후진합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차량이 후진합니다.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차량이 후진합니다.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차량이 후진합니다.
이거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근데 소리가 굉장히 커요. 지금 일부러 소리를 좀 작게 했는데 요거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개빙이에요. 후진만 넣으면 소리가 나는 거예요. 지게차에 많이 달고요. 지게차, 뭐 덤프트럭 아니면 승용차에 달아도 돼요. 그냥 그 말로, 말로 누구나 들으면 알 수 있게 뒤에 있는 사람한테 피해달라고, 비켜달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둥둥둥 비켜주세요. 그 저희가 판매하는 게 총 아홉 가지예요. 제품 밑에 보시면 요거 지금 라이브 방송 밑에 보시면 더보기 있어요. 그러니까 상품이 뭐 저렴한 것부터 다양하게 있어요. 이거 다 국산 수작업 제품이고요. 국내에서 다 만드는 거예요. 국내에서 수작업으로 다 만드는 거고, 소리윤 영다이라고 돼 있어요. 제목이 소리윤 영다이 뭐뭐뭐뭐 이렇게. 영다이는 영다이가 딱 들어간 건 소리가 우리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삑, 삑, 삑 이렇게 소리 나는 거고, 소리윤 둥둥둥, 둥둥둥이 들어간 제품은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 예, 전기차 AVAS 둥둥둥.
둥둥둥은 우리 승용차 자가용에 많이 달아요. 뭐 저희 저희가 영상 올려놨지만 뭐 벤츠, 비엠더블유 그 고가의 외제 차량이나 그 우리 국산 차량, 국산 승용 차량은 다 이게 뭐 승용은 레이, 뭐 아반떼, 뭐 소나타, 뭐 그랜저, 제네시스, 뭐 스타리아 이런 것도 다 국산 승용차예요. 승용차. 승용차에 승용차에 아까 전에 영달 같이 삑 삑 삑 후진하는데 이런 소리나 아니면 띠리리리리리리리 이런 소리 나면 왠지 승용차인데 트럭 같고 뭐 청소차 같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승용차를 위해서 만든 게 이게 소리윤 둥둥둥이에요. 후진으면 아주 고급적인 사운드, 차, 예, 후진으면 차에 딱 맞게 부드러운 음으로 이게 알려주는 거예요. 후진으면 뒤에 있는 보행자가 차를 인지할 수 있게. 지금 방송 중에 사시면 이 아홉 가지 상품이 다 특가예요, 특가. 예, 방송 중에만 할인 특가로 지금 해놨기 때문에 방송은 삼 분 후에 이제 종료할 거예요. 열 시 십 분에 시작해서 열 시 이십 분, 딱 십 분만 해요. 이 십 분 안에 결제하셔야지만 모든 혜택이 들어가고요. 그 둥둥둥 투랑 둥둥둥 씨알은 뭐 말씀 안 하셔도 그냥 이제 다 알아요. 방송 중에 사시면 이 자석을 저희가 다 조립해서 보내드려요. 다 조립해서 보내드리고, 후진 넣으면 아주 고급적인 사운드 이렇게 나오고, 이거 둥둥둥 투예요. 제일 많이 판매되는 거고 저희가 소리가 제일 좋아요. 볼륨 조절되고 방수 처리돼 있고 소리가 굉장히 좋고요. 둥둥둥 투는 후진 넣었을 때만 작동돼요. 후진 넣었을 때만 작동되고, 그 다음에 둥둥둥 둥둥둥 씨알, 예, 두 가지 기능이에요. 후진 넣으면 이렇게 아주 고급적인 사운드 나고, 예, 드라이브 파킹 넣으면 꺼지고, 이 보조 클락션이 있어가지고 핸들 옆에 양면 테이프를 딱 붙여놓고 골목길에서 내가 원할 때 사람한테 쓰는 거예요. 사람한테, 어린이나 뭐 어르신 앞에 뭐 보행자가 있을 때 순정 크락션 빵 빵 빵 누르지 마시고, 놀라, 놀라니까 누르지 말라고, 누르지 말고 이 보조 클락션을 딱 누르면, 예, 누를 때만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보행자가 놀라지 않고 내 차를 인지해서 피해주는 거고요. 지나가고 나서 딸깍 또 누르면 꺼지고, 후진 넣어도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후진 넣어도 소리가 나고, 둥둥둥은 이렇게 요 제품들이 많이 판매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많이 영다이. 영다이는 우리 트럭, 화물차, 뭐 어린이차 많이 달아요. 영다이. 삑, 삑 소리 났는데 영다이 중에서 특대, 이게 제일 많이 나가요. 이 특대. 이 특대 소리가 굉장히 커요. 이 특대 외관도 이게 철로 돼 있어요. 철로 돼 있어서 자석이 막 붙어요. 소리가 굉장히 커요. 왜, 이 제품 이름이 네이버 검색창에 소리윤 영다이 특대 후진벨 치면 나와요. 특대, 특대 후진벨. 소리가 제일 커요. 이걸 왜 다냐? 예, 소리윤 영다이 특대. 그 대기업에 물건 납품하거나 대기업에 공사 차량을 할 때 뭐 트럭, 화물차, 지게차, 포크레인, 뭐 굴삭기 이게 다 달려 있어요. 안 달, 안 달려 있으면 공사 차, 참여를 못 해요. 예. 안 달려 있으면 가서 달고 오라 그래요. 예, 대기업에 물건 납품하러 갔는데 이거 안 달려 있으면 대기업 마당도 못 들어가요. 그래서 급하게 킥으로 저희한테 맨날 요청이 와요. 뭐 수원에 어디 들어가려고 하는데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안전 규격, 안전을 위해서 그 회사에 들어가려면 이게 달려 있어야 돼요. 근데 또 급해가지고 뭐 중국산 싸구려 소리 작은 거 뭐 달고 들어가면 그것도 못 들어가요. 이 규격이 있어요. 소리윤 영다이 특대, 소리윤 영다이 후진벨 특대, 이거는 규격에 딱 맞아요. 예, 자동차 검사도 다 통과되고 그 공사 차량의 규격이 딱 맞아요. 소리가 굉장히 커요. 후진 넣으면 삑, 삑, 삑 이렇게 소리가 나요. 소리윤 영다이 특대. 예, 그 영업용 차들, 차들은 다 달아야 돼요. 의무 장착이에요. 예, 안 달면 공사장 출입이 안 되니까 모든 차에 다 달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소리윤 영다이 특대. 예, 소리윤 영다이가 들어가면 소리가 삑, 삑, 삑. 이거 방송 중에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이거 요즘에 굉장히 많이 나가요. 소리윤 영다이 특대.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겸용이고요. 뭐 어린이차, 승용차, 뭐 트럭, 화물차, 뭐 일 톤, 뭐 이십오 톤, 뭐 오 톤, 어? 다 달 수 있어요. 소방차, 뭐 군부대, 뭐 군용 차량 다 달 수 있어요. 못, 못 다는 차 없어요. 후진 넣으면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차량 다 달 수 있어요. 지게차, 크레인, 굴삭기 다 달 수 있어요. 예. 소리윤 영다이 특대. 예. 공사장 차량은 의무장착 다 달 수 있어요. 어린이 차도 다 달 수 있어요. 후진 넣으면 삑, 삑 이렇게 소리 나는 거예요. 예, 방송이 이제 종료가 됐네요. 예, 지금 요거 비켜주세요 소리 한 번만 들어보고 방송 종료할 거예요. 이거 비켜주세요도 요즘에 많이 나가요. 뭐 지게차나 아니면 그 감각적으로 그냥 딱 들으면 어 비켜주세요. 소리가 굉장히 커요. 지금 이 방송 중이라서 소리를 작게 해놨는데 방수 처리해놨고 후진만 넣으면 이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후진만 넣으면 후진만 넣으면 이래 여자 음성 소리가 이렇게 나는 거예요. 이렇게.
차량이 후진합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차량이 후진합니다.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차량이 후진합니다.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이렇게 소리, 소리가 굉장히 크고 지금 소리를 작게 해놨어요. 이 소리 볼륨 조절되고. 예. 라이브 방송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소리윤. 예, 감사합니다.